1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얘들아, 내분점이 1사분면 위에 있대. 그럼 내분점을 구할 거야. 몇 대 몇이에요?
내분점 I 대
t 대 1마 t예요. 잘 안 보이네요. 이게 너무 작네요. t 대 1마 t 이걸 거예요. 두 개 더해서 1이 될 텐데 지금 t 대 1마 t로 내분할 거고요. 그때의 점이 a는 2,5, b는 7, 마이너스 1이야. 지금 내분점을 구하는 거거든요. 그럼 몇 대 몇을 뭐 해야 되죠?
그
몇 대 몇을 뭐 해야 되나요? 밑에는 뭐 써야 되나요?
7
네, 더해야 됩니다. 얘랑 얘랑 더하세요. 몇 대 몇?
1대 더
예, 두 개 더하면 얼마인가요?
1이에요.
1입니다. 1이고요. 이제 x를 논할 건데 x를 논할 때는 이제 x끼리 해주셔야 되는 거죠. t 곱하기 7, 7t, 2 곱하기 괄호, 2 곱하기 1마 t 두 개를 뭐 하죠?
더해요.
더하고요. 자, y를 볼 때는요. y를 논할 때는 또 y끼리 mx, my2 그리고 ny1 되니까 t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고 괄호 곱하기 5 1마 t에 5 곱한 거 두 개를 뭐 하나요?
더해요.
더해요, 그냥. 그래서 이걸 이제 간단히 해봤어요. 얘가 내분점인데요. 그럼 내분점은 7t에서 2t를 빼면은 5t 더하기 2고요. 마이너스 5t인데 얘 때문에 마이너스 6t 더하기 5가 돼요. 이게 몇 사분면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1사분면에 있어요.
제1사분면에 있었으면 좋겠대요. 그럼 앞에 부호는 뭐라는 거죠?
앞에 부분은 양수,
얘는 부호가
양수,
양수가 되고 얘 부호 뭐죠?
양수요.
네, 둘 다 1사분면이니까 다 양수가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t의 범위를 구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5t 더하기 2도 양수. 그럼 2 넘어가고 5 나눠주면 t는 마이너스 5분의 2보다 크다. 또 마이너스 6t 더하기 5가 0보다 크려면 마이너스 6t는 t는 그러면 방향이 바뀌면서 6분의 5가 되겠죠.
마오보다 커야죠. 네.
따라서 여기 들어가는 t, 그 t의 범위가 마이너스 5분의 2보다는 클 것. 말이 되나요? 이 둘 다 자체가 양수가 돼야 돼. 그리고 일단 내가 범위를 구했는데 이렇게 나왔어. 이게 답이 아니야. 와, 이 문제 정말 장난 아니야. 내가 뭐 틀린 데 있나요? 없죠? 자, 기본적으로 얘들아 몇 대 몇 하면은 무슨 수가 돼야 되냐면 얘네가 다 양수가 돼야 되거든요.
네.
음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얘도 양수다 얘도 양수다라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t는 양수여야 되고 1마 t도 양수여야 되니까 t가 뭐보다 작은 거죠 여기서? 1보다 작은 건가요?
그러면 공통적으로 뭐야? t가 0과 1 사이는 유지하셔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럼 얘랑 공통범위 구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얘가 돼야 되고 또 t는 0과 1 사이가 돼야 되고. 지금 0과 1 사이가 되는 이유는 뭔가요?
둘 다 양수여야 돼요.
둘 다 양수여야 되니까. 뭐 마3 대 마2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둘 다 양수 만들어주는 범위에다가 얘는 그 내분점이 1, 4분면에 있는 점입니다. 그럼 정답은 뭐냐?
0과 5, 6분의 5.
0과 6분의 5 사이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풀면.